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아마 무슨 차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아, 이제는 전기차를 사야 되지 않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시기상조 아니야? 이런 고민 하실 때 아, 그 중간에서 딱 선택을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바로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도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볼보의 베스트셀링카, 볼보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엑스씨 육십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엑스씨 육십 리차지 PHEV 티 에잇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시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흰둥이에요. 흰둥이. 볼보는 화이트지 흰둥이 컬러가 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 이렇게 잘 팔리냐 하면 그냥 딱 이 비주얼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솔직히 인정. 볼보에서 제일 잘생겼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아하는 차예요. 엑스씨 육십의 하이브리드. 생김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내연기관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큰 차이는 없죠. 뭐 똑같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 볼보의 특유의 사랑의 큐피트 화살 모양도 그렇고요. 그릴부가 꽤 널찍하게 나와 있으면서 안쪽에 세로 형태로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디자인이 이렇게 조금씩 변경이 되면서 안쪽에 이 그릴 바가 조금씩 더 각을 내게 되었죠. 그래서 약간 더 입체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 좌우측에 토르의 망치 헤드램프 달려 있는데 요게 또 볼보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맛이죠. 아, 이 조화로움이 진짜 예뻐. 이 화이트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립니다. 아래쪽에도 범퍼 부분에 이렇게 크롬으로 어, 독특한 문양의 장식이 들어가는데요. 전체적인 단정함과 약간 이렇게 대각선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단짠단짠한 그런 새로운 느낌을 내주는 볼보 엑스씨 육십입니다. 자, 측면부 같은 경우는 뭐 동일합니다. 역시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그런 볼보의 이 전체적인 프로포션 다부지고요. 상당히 넓고 또 이렇게 뒤쪽이 각져 있는 요 형태에서부터 강인함이 살짝 느껴지는 부분이 있죠. 특히 후면부의 테일 램프 부분과 이 측면부 뒤쪽이 살짝 만나는데요. 보시면 각이 굉장히 가파르게 드러나 있는 테일 램프 형상 때문에 전면, 측면, 후면부까지 차가 재밌으면서도 그러면서도 또 단정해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뒤쪽에 볼보 레터링 가운데 들어가 있고 좌측에 엑스씨 육십 그리고 우측에 아까 말씀드렸던 티 에잇 리차지라는 하이브리드임을 알려주는 이런 엠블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런 게 참 은근한 멋이잖아요. Made by Sweden. 간지가 난다.
<laughs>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외관을 싹 둘러봤을 때 어디가 이게 리차지냐 어디가 하이브리드냐 하실 수 있지만 요렇게 리차지라고 측면부에 레터링 드러나 있고요. 그리고 요런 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주유구가 아니죠. 충전구입니다. 요렇게 여셨을 때 보시면 완속 충전을 할 수 있도록 플러그인, 말 그대로 꼽아서 충전할 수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에 나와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요게 주유구는 저쪽에 보시면 차량 뒤쪽에 나와 있거든요. 사실 이게 약간 불편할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전기차, 이제 전기를 충전하는 충전기가 보통 후면 주차로 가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를 때는 그 선을 앞쪽까지 빼서 이 플러그인을 해야 된다는 거, 요거는 약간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디자인상의 이유였는지 이렇게 다른 위치에 충전구와 주유구가 각각 위치에 있다라는 게 어, 특징입니다. 실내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아, 나는 정말 볼보 좋아. <laughs> 실내가 진짜 예뻐. 야, 이게 언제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볼보의 실내는 그 정말 편안함이 있어. 그러면서도 허투루 만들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가져다 줍니다. 내부에 딱 앉아보면 일단 디스플레이가 세로 형태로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죠. 사실 안에 그래픽 같은 경우가 그렇게 뭐랄까 발달된 최신의 그래픽이라고 보긴 사실 조금 어려워요. 약간 뭐 엉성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요거 있죠. 이 티맵! 아, 이게 너무 좋아. 티맵이 그냥 안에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특히 이렇게 세로 형태의 디스플레이 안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이 따로 선을 내가 연결하지 않아도 바로 핸드폰 연결해서 티맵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가장 제가 좋아하는 건요, 다른 거 다 떠나서 첫 번째 변속기고요. 너무 예쁘죠? 변속기, 오레포스사와 콜라보를 한 변속기가 엑스씨 육십에 떡하니 자리 잡은 상징적인 부분. 그리고 그 위쪽에 보시면 비엠더블유 스피커. 정말 제가 모든 자동차에 들어간 스피커 중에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사입니다. 왜 그런지 제가 이거 음악 살짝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취한다. <laughs> 어, 너무 좋아. 진짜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이 세련되고 고급진 사운드의 조화. 음을 뭉뚱그리지 않습니다. 정말 세밀하게 up and down이 다 들리도록 아주 고급스럽게 사운드가 들리거든요. 아, 여러분도 아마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정말 정말 좋다라고 느끼실 텐데, 제가 가장 이 볼보차를 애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피커거든요. 이 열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 열에 앉았을 때에도 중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넉넉하고 여유로운 공간이 있었는데요. 이 열에 앉았을 때도 공간성은 괜찮습니다. 자, 주먹이 세 개 반 정도는 들어가는 형태이고요. 앉았을 때 헤드룸 공간도 어, 주먹 두 개 정도가 딱 들어가는 수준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면 성인 남성분들이 앉으셨을 때도 공간 자체가 비좁다라고 느끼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열의 시트가 폴딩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이렇게 폴딩은 되고, reclining이, 아, reclining이 따로 안 되네. 요거는 좀 아쉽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패밀리카로도 아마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 따로 reclining이 되지 않는다는 점, 어, 앉았을 때 각도가 완전 구십 도는 아니고 살짝 뒤쪽으로 내려오는 형태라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XC60 너무 좋아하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 열 보시면 가운데 센터 터널 공간이 많이 방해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배터리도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센터 터널 공간에서 이 공간이 완전히 플랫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이렇게 되면 세 명이 앉아서 가기에는 솔직히 약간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요거는 좀 아쉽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열 승객들을 위한 송풍구 같은 경우는 이런 쪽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열선은 이쪽 뒤쪽에서 버튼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따로 뭐 수납 공간이나 이런 건 딱 요 부분밖에 없네요. 어, 다른 별다른 특징은 많이 살펴보지 못한다는 거. 이 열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얼마나 넓을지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올라가게 되고요. 오, 기본 트렁크 용량이 꽤 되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아래쪽에는 짐을 넣기는 약간 애매하게 좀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도 떡하니 자리 잡아 있고요. 이런 군데군데 공간을 통해서 짐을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조금 공간이 군데군데라서 약간 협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플러그인 할 수 있는 요 단자도 이렇게 충전 단자도 나와 있네요. 생각보다 좀 묵직합니다. 안쪽에 기본 트렁크 공간은 꽤 넓어 보이고요. 이 열 폴딩을 하고 싶은데 폴딩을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없네. 이렇다면 직접 손으로 눌러주는 수밖에요. 자, 여기서 한번 여기 레버를 한 번만 당기시면 헤드레스트가 인사를 해요. 그리고 앞쪽으로 살짝 떼주시면 되고요. 반대쪽에서도 짝 이렇게 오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열을 완전히 폴딩을 시켜봤는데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내부의 공간성은 확실하게 폴딩을 함으로써 넓어지죠. 누웠을 때 들어오네요. 제 머리도 발끝이 아래쪽에서부터 위쪽까지 쑥 다 들어와서 확인할 수 있는데, 어, 좋은 점은 단이 없어요. 그래서 폴딩을 시키고 따로 이 단에 뭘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여기서 차박을 하시겠다 한다면 아래쪽을 이 위쪽 높이와 동등하게 평탄화를 맞춰주실 필요가 있고요. 위쪽에 올라오셨을 때 제가 허리를 다 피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시트가 아래쪽에 내려가면서 좀 불뚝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앉으면 머리가 바로 위쪽에 맞닿는 형태고요. 이 앞쪽까지 좀 오셔서 요 정도로 나와 주셔야 아, 차박이구나, 캠핑 레저구나, 이렇게 좀 쉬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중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공간성 자체는 어, 부족하지 않게 확보가 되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좋은 건 알겠고 예쁜 것도 알겠는데 과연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다른 점은 뭐가 있을지, 어떤 모습으로 나왔을지 한번 이 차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히, 기대되네요. 뭐지? 왜, 왜 이러지? 그치만 시트는 부드러운 거야. 갑자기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